안녕하세요. 어쩌다 농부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 여러가지 특용작물 그 모종들이 자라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모종 키우는 그 하우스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아, 지금 보여드리는 모종들은 뭐 일반 그 작물들이 아니고 특용작물, 어, 특용작물이니까 한 번 더 이렇게 봐주시면 아, 이런 모종들도 있구나 라고 어, 하실 겁니다. 어, 제가 그 특용작물 모종들이 지금 자라고 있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지금 아, 뭐 특용작, 이거는 약간 특용작물이라기보다는 약간 이제 산야초에 가까운 작물인데, 요거는 이제 야관문입니다. 야관문. 이게 야관문 모종. 뭐 야관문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뭐 남자들한테 좋고 뭐 이렇게 잘 알려져 있는데, 얘는 키우기가 좋아요. 뭐 거름 같은 거 뭐 병충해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뭐 거칠고 메마른 땅에 이렇게 심어 놔도 아주 잘 살아요. 그래갖고 이제 키우기가 좋고, 아, 여름에 이 줄기하고 잎을 잘라서 채취를 해서 이제 말려서 이렇게 차로 쓰는 그런 작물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게 이제 지금 야관문이 이렇게 자라고 있는 모습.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이 히카마입니다. 히카마. 뭐 땅속에 배라 그래 갖고 이게 식감이 좋고 뭐 당뇨 고혈압에 좋아서 아주 인기가 좋은 작물이에요. 지금 이렇게 이제 좀만 있으면 이제 분양이 되는데 이렇게 지금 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이거는 이제 히카마, 히카마 모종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적하소, 이제 적하소입니다. 하소 중에서도 뭐 백하소가 있고 적하소가 있는데, 백하소하고 적하소는 좀 완전히 다른 작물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적하소, 적하소 이제 모종이 이렇게 이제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요거는 이제 뭐 요즘 인기가 아주 좋은 열매마, 열매마입니다. 열매마. 이렇게 지금 열매마 지금 모종이 줄기가 큰 거는 이렇게 아주 많이 컸어요. 이게 지금 이제 이렇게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열매마는 아시다시피 뭐 줄기에서 이렇게 열매가 달리기 때문에 어, 키우기도 좋고 수확하기가 이렇게 편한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인기가 아주 좋은 그런 지금 작물입니다. 요게 이제 열매마 모종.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땅두릅, 독활이라 그러는데 독활 그 모종입니다. 요게 얘는 조금 모종이 좀 자라는 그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어, 아직 좀 많이 어려요. 근데 이제 사월 말이나 이렇게 되면은 뭐 충분히 심을 수 있는 그런 크기로 자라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요거는 이제 독활 모종 쭉. 요거는 이제 슈퍼여주입니다. 슈퍼여주. 여주는 뭐 아시다시피 당뇨에 좋아갖고 당뇨 있으신 분들이 많이 즐겨 드시는 그런 채소죠. 요거는 슈퍼여주, 슈퍼여주 이제 모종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특이한 작물 중에 하나가 이제 요거, 요거입니다. 자색마. 요게 이제 조금 특이한 작물인데, 어, 자색마는 그 마하고 똑같은데 속이 완전히 자색으로 되어 있어서 그 영양 성분이 상당히 높은 그런 작물입니다. 이것도 뭐 키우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병충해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어, 키우기가 아주 뭐 수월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금 아직 뭐 이렇게 조금 조그맣게 이게 나오는 것들도 있고 아직 안 나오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요게 이제 자색마. 요거는 이제 잔대입니다. 잔대. 잔대. 뭐 약간 도라지하고 비슷한 모습인데, 잔대가 이렇게 이제 이 순을 나물로도 먹고 그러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근데 단대는 다른 작물보다 키우기는 약간 까다로워요. 까다로운데 어, 건강에 상당히 좋은 그런 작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뭐 많이들 아시는 더덕, 더덕이 되겠습니다. 더덕 모종 같은 경우는 이게 아주 많이 컸는데, 어, 사실 요거는 이파리를 쌈채소로 이렇게 먹어도 돼요. 더덕은 쌈채소로 먹어도 향이 좋고 아주 상당히 맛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더덕, 이파리만 이렇게 만져도 지금 더덕 향이 막 솔솔 나네요. 아, 더덕 향 좋습니다. 요거는 이제 더덕 모종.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초석잠입니다. 초석잠. 초석잠 모종이고, 뭐 골뱅이 초석잠이라 그래갖고 뭐 중풍, 치매, 뇌경색 뭐 이런 혈관 질환에 그런 좋은 효능을 갖고 있어서 어, 많이들 키우는 작물입니다. 뭐 키우기도 쉽고 이게 먹기도 좋고 맛도 좋아서 어, 많이들 키우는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이제 초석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작물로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공심채라 그러는 겁니다. 공심채. 공심채라 그래갖고 뭐 요 줄기를 이렇게 잘라서 그 볶아서 이렇게 먹는 그런 채소인데, 어, 맛이 담백하고 상당히 맛있어요. 그래갖고 저도 이렇게 볶아서 먹고 그러는 거 상당히 좋아하는데, 이게 미나리처럼 잘라서 또 잘라서 먹으면 또, 또 커요. 그래서 또 잘라 먹고 잘라 먹고 그런 식으로 키우면서 이렇게 잘라 먹는 그런 채소입니다. 요게 이제 공심채. 요거는 이제 아마란스입니다. 아마란스. 아마란스 모종인데, 얘는 신이 뭐 내린 곡물이라고 할 정도로 그 단백질이 풍부하고 영양성분이 상당히 높은 그런 그 곡물이 되겠습니다. 예. 요것도 토양 적응력이나 뭐 잘 자라기 때문에 병충해 이런 게 없어서 키우기가 상당히 좋, 좋습니다. 이게 이제 아마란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왕까마중입니다. 왕까마중. 중, 왕까마중 같은 경우는 뭐 폐나 기관지, 뭐 비염이나 이런 데 좋아서 이 열매를 이제 그런 데 사용하시고, 열매도 먹고 줄기, 뿌리까지 다 약재로 사용되는 그런 작물입니다. 얘도 뭐 진딧물 같은 경우만 조금 방지해 주시면 키우는데 크게 무리가 없기 때문에 아, 상당히 뭐 키우는데 어려움이 없는 그런 작물입니다. 요게 이제 왕까마중 모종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작두콩 모종입니다. 작두콩 같은 경우는 뭐 아시다시피 콩 중에서 가장 큰 가장 큰 콩이기 때문에 뭐 콩 중에 콩, 왕콩이다 뭐 이렇게 불리는데, 보시면 이렇게 작두콩 지금 모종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작두콩은 어, 비염에도 좋고 뭐 단백질이나 이런 영양 성분이 상당히 풍부하기 때문에 어, 가정에서 이렇게 키우셔갖고 차로 끓여 드셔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어, 콩, 콩을 채취하셔갖고 뭐 밥이나 이런 요리로 이렇게 해 드셔도 상당히 괜찮은 그런 작물입니다. 요거는 이제 작두콩.
요거는 이제 궁채라 그래갖고 궁채, 뭐 줄기상추, 뚱채 뭐 이렇게 많이들 불리는데, 어, 이게 이파리도 이렇게 뭐 상추처럼 따서 먹을 수 있지만 메인은 이 줄기예요. 이파리를 따주면 줄기가 이렇게 자라면서 어, 상추대처럼 이렇게 많이 커요. 그거를 잘라서 살짝 데쳐서 이제 말려서 나물로 이렇게 먹는 건데, 한번 드셔보신 분들은 이 맛에 반해 갖고 아주 계속 찾는 그런 작물입니다. 줄기상추, 어, 일석이조죠. 잎도 먹고 줄기도 요리해 먹을 수 있는 그런 작물입니다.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요즘 많이들 찾으시는데, 어, 아무래도 이 줄기상추 그 드셔보신 분들은 아마 또 찾을, 충분히 찾을 수 있는 그런 맛을 갖고 있는 작물입니다. 뭐 요렇게 오늘은 여러가지 특용작물을 제가 한번 살짝 소개시켜 드려 봤는데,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셔서 어, 조금씩 사셔갖고 한번 키워보는 재미도 한번 가져보실 수 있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쩌다농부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